And 그리고 it's why 그것이 we get chickenpox 천연두, 수두. 우리가 only once in a lifetime 평생 한 번만 수두를 겪는 이유이다. 그죠? chickenpox라는 게 수두, 천연두, 몸에 곰보처럼 이래갖고 뭐 나는 거, 질병. 오직 단 한 번 수두를 겪는 이유이다. 맞죠? 어법으로 세모 why. 어법으로 세모 why. 그리고 밑에다가 써볼까요? 선행사 포함하는 관계부사. 관계부사는 선행사 포함할 수 있습니다. 관계대명사에서는 선행사 포함하는 게 하나밖에 없죠. What. 관계대명사에서는 선행사를 포함하는 게 what 하나밖에 없지만 관계부사에서는 선행사를 포함하는 게 why도 되고 when도 되고, 그죠? where도 되고 how도 되고 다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이런 일이 벌어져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부사, 다시 말해서 why라든가 where이라든가 when이라든가 how, 얘들이 앞에 있던 선행사를 앞에 있던 선행사를 이렇게 포함한다고요. 그죠? 포함한다고요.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자칫 헷갈립니다. 선행사를 포함했기 때문에 의문사와 의문사와 헷갈릴 가능성이 있죠. 당연하죠. 왜? 아니, 관계부사일 때는 앞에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관계부사라는 게 금방 표시하고 들통납니다. 이유, 장소, 방법 뭐 이런 거 나타내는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관계부사라는 게 금방 보입니다만 혹시라도 만약에 선행사를 포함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의문사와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당연히 헷갈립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해석으로 판단합니다. 해석으로 판단하는데 판단하는 방법은 당연히 의문사처럼 해석이 안 되면 관계부사인 거죠. 맞아요? 만약에 의문사로 해석이 되잖아요. 해석으로 왜, 어디서, 때, 언제, 어떻게. 만약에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요. 이렇게 해석이 되면 이건 의문사인 거예요. 기본적으로 의문사가 가지고 있는 뜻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이거니까. 근데 해석했더니 뭐뭐 하는 방법, 또는 뭐뭐 하는 장소, 아니면 뭐뭐 한 때, 시간, 아니면 뭐뭐 한 방법. 만약에 해석이 이렇게 되면, 응? 요렇게 해석이 자연스러우면, 요런 식으로 해석이 자연스럽다면, 이렇게. 이건 마치 선행사가 있는 것처럼 해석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나와 있는 why나 where이나 when이나 how가 왜, 어디서, 언제, 어떻게 이걸로 해석이 되는 게 아니고 마치 선행사 있는 것처럼 방법이나, 아이고, 이유인데 이유구나. 하나 이유다. 방법이나 장소나 뭐뭐한 때나 뭐뭐한 이유 이렇게 해석이 되면 이건 선행사 포함한 관계부사라고 보시는 겁니다. 지금 나와 있는 why가 바로 그거예요. 왜라고 해석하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이거? It's why, 그것은 왜 우리가 수두를 평생 한 번 겪는지이다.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치 way 앞에, why 앞에, why 앞에 the reason이 있다가 생략된 걸로 보시는 게 맞죠. 기억해야 될 게 뭐라고? 해석해보자. 마치 선행사가 있는 것처럼 해석이 되면 why나 when이나 where이나 how가 선행사 있는 것처럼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것처럼 해석이 된다면, 그게 자연스럽다면 어, 선행사 포함한 관계 부사다. 뭐든지 직접 해보셔야 돼요. 겪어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삼 번에 나와 있는 it's why의 why가 바로 네, the, way, the reason을, 이유라는 the reason을 잡아먹은 관계부사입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것은 면역이라고 불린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평생 한 번만 수두가 걸리는 이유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사 번. Let's say. 예를 들어 보자. That a big ugly dog moves in next door. 크고 못생긴 개가 옆집에 이사 온다고 let's say 예를 들어 보자. 오 번. 자, the first time이 보이는데요. 어법으로 세모. The first time. 어법으로 세모. 이거 접속사 역할합니다. 다시 말해서 the first time에서부터 pet it, pet it까지 괄호 묶으시고 부사절이에요. 당신이 그것을 pet 쓰다듬으려고 처음 노력할 때 it snarled and tried to take a small chunk out of your rear end. 병렬구조 and 보이죠? 뭐 이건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죠? It 그것은 그것은 앞에 나와 있는 크고 못생긴 개. 그 개가 snarl 으르렁거리고 try 뭐 하려고 노력합니까? 작은 덩어리를 뺏어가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아니, 개가 작은 덩어리를 뺏어간다. 어디에 작은 덩어리입니까? Out of rear end. 그 rear end가 엉덩이에요.
신체 일부 엉덩이. 그죠? 엉덩이의 작은 부분을 뺏어가려고 노력한다. 그 뭐야? 엉덩이 한쪽을 물고 가려고 한다는 얘기예요. 엉덩이 두 쪽 중에 한쪽을 물고 가려고 노력한다. 개가. 육 번. So the next time 어법으로 세모. The next time 어법으로 세모. 접속사 역할을 합니다. When입니다. When. 어, the까지가 the next time에서부터 the까지가 부사절이죠. 그래서 당신이 그 개를 다음번에 지나가야만 할 때, 개를 지나서 걸어가야만 할 때 당신은 준비가 되어 있다. Are prepared 어법으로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수동태. Are prepared 어법으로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수동태. 당신 준비돼서 뭐 합니까? 칠 번 문장. You blow dog whistle. 개 호루라기를 불어, 불어버립니다. Blow 불다, dog whistle 개 호루라기. 개 쫓기 위해서 고안된, 만들어진 호루라기입니다. That 어법으로 세모. 그리고 that에서부터 끝까지, that에서부터 끝까지 어법으로 괄호. 이 that이 하는 역할은 네, 관계대명사죠. 네, 바로 뒤에 동사가 나와 있는 걸로 봐서 send라는 동사가 나와 있는 걸로 봐서 형용사절입니다. 앞에 나와 있는 whistle, dog whistle을 꾸며주는 형용사절이에요. 당신은 준비된 당신은 개 휘슬을 불어버립니다. 어떤 휘슬입니까? 그를 개 집으로 웅크리게 보내버리는 send, 그를 cowering 웅크리도록 send 보내버리는, 겁주고 쫓아버리는 거죠. 개집으로 겁주고 쫓아버리는 개 휘슬을 불어버립니다. With his paw over his ear. 어법으로 밑줄 한번 그어볼래요? 어법으로 밑줄. With에서부터 ears까지. With에서부터 ears까지 어법으로 밑줄 한번 쭉 그어보시고요. 자, 밑에다가 뭐라고 쓸까요? 부대 상황의 with 이렇게 쓰세요. With 밑에다가 부대 상황의 with. 일단 모양 with 다음에 명사가 보일 텐데 ing가 나오기도 하고 피피가 나오기도 하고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기도 하고 전명구가 나오기도 합니다. 모양 자체가 with 명사 ing pp 형용사 부사 전명구. 지금은 뭐가 나온 건가요? 네, 지금은 전명구가 나왔어요. 그죠? Over his ears 전명구. Over his ears 그게 전명구죠. 이렇게.
그리고 부대 상황, 부대 상황의 with는요, 모양 자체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이 명사를 주어처럼 해석하는 거예요. 명사가, 명사가 뭐뭐 한 채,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면서, 아니면 때문에, 뭐 이렇게. 이렇게. 셋 중에 하나, 만만한 거 선택하세요, 여러분들이. 응? 명사가 전명구 한 채, 명사가 ing 한 채, 명사가 pp 된 채, 되면서, 때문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되죠. 지금은 개가 쫓겨 들어가는 모습을 상상해 보면 되죠. 그의 앞발을 귀 위에다가 둔 채, 귀를 막으면서라는 얘기예요, 결국에. 그의 앞발을 over his ears, 그의 귀 위에 둔 채 개집으로 쫓겨 들어가게 만드는 개 휘슬을 불어버립니다. 그다음 you fight back 끊었어요. 당신은 싸운 거죠. Because 어법으로 세모 치시고 because에서부터 danger까지 바로 부사절 일. 그리고 when에다가 세모 치고 그 다음에 when부터 it까지 바로 부사절 이. 부사절이 두 개가 네, 주절 뒤에 붙었습니다. 이 번 위치에. 당신의 위험을 감지했기 때문에 싸웠습니다. 당신이 그걸 볼 때, 당신이 그것을 볼 때 위험을 감지했기 때문에 싸웠습니다. 준비된 채로 싸웠다는 얘기고. 구 번 Your body, 당신의 몸은 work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당신의 몸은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자, 내용 색깔 펜 꺼내서 요 문장 전체를 괄호로 묶어놓을까요? 내용 색깔 펜 꺼내서 요 문장 전체를 괄호로 묶어놓으시면 요 문장을 중심으로 이 문장 뒤에 당신의 몸이 개 휘슬을 부는 것처럼 어떻게 준비되었고 어떻게 싸우는지가 나와요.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 그랬으니까. 이 글 앞부분에는 몸이 아닌, 그죠? 당신의 몸도 똑같이 작동한다 그랬으니까 글 앞에는 요 문장, 구 번 문장 앞에는 몸이 아닌 내용이 나왔을 거고 구 번 문장 뒤에 십 번 문장부터는 몸도 똑같이 작동한다 그랬으니까 몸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는 게 맞죠. 십 번 It recognized evil virus second time around 끊었어요. Knows it, it will cause trouble 끊으시고요. And 어법으로 세모치고 attack 동그라미 치시고요. 자동적으로 어법으로 and 앞에 knows에다가 동그라미 치시고 recognize에다가 동그라미 치시면 병렬 구조구나 라는 게 눈에 보일 거고요.
그 다음 before에다가 어법으로 세모 치시고요. 그리고 before에서부터 맨 마지막 again까지 괄호로 묶으면 아, 이거 부사절이 끝에 붙었구나. 시간 이후 조건 양보, 이건 전부 다 부사절이야. 어? 의미로 시간 이후 조건 양보, 이건 다 부사절이라고요. 그러니까 before가 시간 나타내는 거니까 부사절이죠. 해석합니다. 그것은 사악한 바이러스를 인식합니다. 두 번째쯤 around, 두 번째쯤, 두 번째 무렵에는 어, 두 번째로 들어왔을 때 사악한 바이러스를 인식하고 그리고 그것이 문제를 야기시킬 것이라는 걸 알고 it will cause trouble, know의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 that이 생략됐죠 물론. 그리고 그것을 공격해버립니다. 뭐 하기 전에? 그것이 기회를 갖기 전에. 그 다음 to do에서부터 again까지, to do에서부터 again까지는 네, 앞에 있는 명, 어, chance 꾸며주는 형용사구예요. 그것의 잘못된 행동을 다시 할 기회를 얻기 전에 공격해버립니다. 됐죠? 자, 이 글은 우리 신체가 가지고 있는 면역 시스템에 관련된 얘기를 했죠. 내용 색깔 펜 꺼내보세요. 일 번 문장으로 거슬러 올라가셔서 밑줄 protecting trick. 이 번 문장에 protecting trick을 의미하는 게 나와요. 뒤에 있어요. Never be let back. Never be let back. 다시는 못 들어와. 삼 번 문장에 그걸 전문적인 용어로 표현해놨습니다. Immunity 내용으로 밑줄. 그 다음에 사 번 문장과 오 번 문장은 예를 들어준 거죠. 은유적인 표현으로 사나운 개를 들어, 개를, 어, 개에 관련된 얘기로 면역체에 관련된 예를 들어준 겁니다. 육 번 문장으로 가서 밑줄 보세요. Are prepared. Are prepared. 이게 뭐야? 면역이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 팔 번 문장으로 가서 fight back. Fight back. 이게 면역이라는 얘기고요. 면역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 번 문장으로 가서 recognize 밑줄 knows 밑줄 attack 밑줄. 되셨죠?
근데 여기 send him cowering 이거 있잖아요.
네.
이 cowering 이게 분사예요?
아니요. 이거 웅크림이라는 뜻이에요. Cower라고 하는 단어에다가 동사에다가 ing 붙여서 동명사 웅크리는 것을 그에게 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him은 그,
간접 목적어입니다.
아,
Send가 수여동사입니다. 거기. Send가 수여동사고요. 그에게 웅크림을 줘요. 그럼 뭐야? 웅크러들게 만든다는 얘기죠. Make로 쓰는 게 훨씬 더 나았어요.
그를 웅크리게, 웅크려버리게 만든다고 이렇게. 되셨죠? 네. 그 다음 팔 다시 사 식사비 미리 계산하기. 이거 빨리 할 수 있는데 빨리 할게요. 빨리 하겠습니다. 일 번 문장. 친구랑 밥 먹었어요. 그죠? 이 번 문장. 웨이터가 테이블에 계산서를 뒀어요. Lay만 동그라미. 어휘로 lay만 동그라미. 이거 타동사다. 어, 요거는 lay 원형이고 현재형이고 s 붙었으니까 타동사 무엇 무엇을 두다야. 삼 번 문장. 붐, 쿵. 그죠? to에서부터 that까지. 귀가 찢어질 듯한 내가 낼게 의 목소리에 to ear splitting duet of let me get that, 내가 낼게 라고 하는 그 찢어지는 듀엣의 노래에 너와 너의 친구의 손이 snatch down on it. it이 가리키는 건 영수증이에요. 계산서. 그것을 낚아채요. Snatch down on it. 그것을 낚아챕니다. Like two pelican. 두 마리의 펠리컨처럼. 어법으로 plunging 동그라미. 앞에 나와 있는 펠리컨 꾸며줍니다. 똑같은 물고기를 위해 점프하는, plunging이 뛰어들다라는 뜻이니까 똑같은 물고기 잡으려고 하는 두 마리의 펠리컨처럼 계산서를 너와 너의 친구가 잡아들어. 그 다음 사 번 문장 follow까지. 당황스러운 싸움이 이어집니다. 당황스러운 싸움, embarrassing ing 쓴 거 뒤에 있는 배틀 꾸며주고, 그죠? 당황스럽게 하는 거니까 embarrassing입니다. 당황스러운 싸움이 이어지고요. 너는 너희들은 근처에 있는 손님들을 성가시게 만들어요. 그 다음 지금부터 본론 나옵니다. 여기에 어떻게 이것이 일어나는지, 일어나는 걸 피하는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avoid에다가 어법으로 동그라미 치시고요. avoid 뒤에 happening 밑줄 그어놓으시고요. 무조건 ing 쓰셔야 됩니다. 이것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어떻게 이것이 일어나지 못하게 막는지가 여기 있다. Guest arrive까지 끊어서 식당에 너 손님이 도착하기 전에 먼저 가라. and에서부터 give 동그라미 치세요. give. 수여 동사예요. 에게 을를. 그 다음에 어법으로 괄호 묶으세요. Who seat you? Person 위에 who seat you? 앞에 나와 있는 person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절이에요. 재밌는 표현인데요. Person 다음에 who seat you. 여기 있는 이 seat가 여기 있는 seat가 이게 타동사예요.
좌석이라는 의미, 자리라는 의미의 명사가 아니고 타동사예요. 앉히다. 을를 앉히다예요. 앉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당신을 앉히는 사람에게, 누구야? 종업원이에요. 당신을 앉히는 사람이니까 당신을 안내하는 사람에게 당신의 credit card를 미리 줘버려라. 그 다음 구 번, 육 번 say, 그리고 말해. You want him, 그가 bring the bill까지 끊었습니다. 계산서를 가지고 오기 원한다라고 말하세요. 됐죠? 계산서를 가지고 오기를 원한다라고 말하세요. 그 다음 bill 다음에 with에서부터 어법으로 바로 묶으세요. with에서부터 stamp까지 stamp까지 어법으로 바로 묶으세요. with에서부터 stamp까지 어법으로 바로 묶으신 다음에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가 하는 역할은 둘 중에 하나죠. 전명구가 하는 역할은 무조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전명구. 전명구가 하는 역할은 무조건 형용사 아니면 부사 역할입니다. 지금은 뭘까요? 앞에 bill이라고 하는 명사가 있죠? bill이라는 명사가 있으니까 형용사처럼 해석하는 게 맞고요. 자, 어법으로 동그라미 한 번 더 치세요. 거기 뒤에 stamp라고 하는 표현이 보일 거예요. stamp. 어법으로 동그라미. 원래 스탬프가 뭐냐면 도장 찍는 게 스탬프예요. 맞죠? 네. 도장 찍기, 도장 찍는 게.